Quadratic loss를 minimizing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 트레이닝 데이터, 예를 들어서 백 개가 있다. 그럼 백 개가 있으면은 그 백 개 각각의 실제 값, y 값이죠. y 값과 우리가 만든 모형, 모델이 예측한 값 간의 오차를 오차를 제곱한 것이죠. 그죠? 각각이 제, 제곱한 것의 합계가 최소화가 될 수 있도록 w 값을 우리가 구하는 것이 이제 모델을 구하는 과정입니다. 처음에 만든 모델은 좀 오차가 클 것이고 그 계속해서 그 모델을 우리가 어, 수정을 하다 보면은 마침내 최적화된 그 트레이닝 데이터 백 개가 있으면은 그 백 개 각각과 우리 예측 모델이 만들어낸 백 개의 예측값 간의 차이를 제곱한 것을 다 합친 것이 최소가 되는 그런 식, 공식 에프엑스가 도출되겠죠. 그걸 이제 우리 L이라고 지칭을 합시다. L이라고 지칭을 하면은 결국 이 값이 최소가 된다는 것은 이 L 값의 partial derivative가 최소가 아니 제로가 되는 상황이죠. 그죠? 더블유 제로의 미세한 변동에 의한 L의 변동값이 제로가 될 때 결국 이 식의 총계, 그러니까 L의 총합은 최소가 됩니다. 그것을 이제 풀어놓은 것들이 이 내용들입니다. Partial deriv partial derivative에 대해서 혹시 조금 아유 긴가민가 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사실 그렇게 수학적 백그라운드가 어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인공지능 쪽을 공부하기에는 별 지장은 없어요. 왜냐하면 여기서 다루는 것들은 다 수업 시간에 또 설명을 하니까. 그렇다 하더라도 결국에 가서는 나중에 상당히 피곤해지니까 우리 정규 과정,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강의는 특별 과정이잖아요. 특별 과정 말고 정규 과정에 보면은 정규 과정의 메인 화면입니다. 메인 화면이고 물론 아직 오픈 안 됐죠. 언제 오픈하나요? 삼십이 일 남았네요. 이 강의를 녹음하는 시간으로부터 삼십이 일 뒤에 오픈될 정규 과정에서 정규 과정에 들어가도 상당히 다양한 정보들이 있으니까 한번 어, 오토매틱 시티 사이트에 그 링크가 다 돼 있으니까 어, 들어가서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. 그 중에서 보면 수학 항목이 있죠. 영어도 있고 통계, 물리, 화학, 생물, 뭐 웹, 리눅스 쭉쭉 뭐 그리고 Blocks라고 하는 구글에서 만든 robotics 게임, 파이썬, R, 줄리아, data science, 데이터베이스 보안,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, robotics, 에이아이 lab 이렇게까지 쭉 있는데 정규 과정은 이제 네 살부터 공부를 시작하는 걸로 어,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설명은 뭐 따로 정규 과정 사이트에 들어가면 있으니까 거기서 자세히 보시고 일단 수학 파트를 보시게 되면은 수학 파트의 Arithmetic, 초등학교 과정이죠. Pre-algebra, 초등학교 고학년, Geometry, Trigonometry, Pre-calculus 여기까지 하면 중학교 저학년쯤 되겠죠. Algebra Review, 중학교 Visualizing Algebra, 중학교 이, 삼 학년에서 고등학교까지, 그리고 College Algebra가 대학 교양과정 정도, Linear Algebra, Refresher, Refresher Course, 마찬가지 여기 있는 것들 다 사실 고등학교에서 다 다루는 내용들이긴 합니다. 그리고 Intermediate Algebra, 중급 algebra죠, 그죠? 중급 대수하고 Differential Equations하고 Calculus 이제 일, 이, 삼 좀 많죠? 많긴 많은데. 그리고 마지막으로 Math for Computer Science까지 해서 어 그러니까 네 살 때부터 공부를 한다고 시작한다 그러면은 대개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 선에서는 여기까지 다 볼 수가 있겠죠. 그죠? 한 십 년 정도 공부를 할 거니까 수학을. 그런데 여러분들이 저도 그런 경우긴 합니다만은 어, 그 학교 다닐 때 그렇게 수학에 관심이 없었다고 하는 분들이 있다면은 수학이 상당히 재밌는 과목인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못해서가 아니라 가르치는 사람들이 잘 못 가르쳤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는 그런 희망으로 한번 여기 있는 것들을 기초과정, 그러니까 어, 초등학교 과정부터 한번 쭉 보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니까 초등학교부터 보면은 아무래도 진도가 빠르겠죠. 초등학교부터 해가지고 초등학교 저학년, 초등학교 고학년, 중학교, 고등학교 쭉 이렇게 봐나가시면은 기초도 탄탄해지고 또 굉장히 재밌어요, 수학이. 알고 보면 굉장히 재밌는 거고 지금 요즘 교재 강의들이 워낙 잘 만들어져 있으니까 예전에 흑판으로 공부할 때하고는 또 많이 다를 겁니다. 어, 그러니까 저는 어차피 인공지능을 하려면은 수학적 백그라운드가 탄탄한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. 물론 수학적 백그라운드가 좀 탄탄하지 않다 하더라도 요즘 뭐 TensorFlow라든가 뭐 다양한 framework나 라이브러리가 워낙 좋아서 워낙 좋기 때문에 뭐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작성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만은 이왕이면은 수학적으로 탄탄한 것이 훨씬 낫죠. 한 다섯 배쯤 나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. 네, 그런 내용입니다. 하여튼 partial derivative를 구하는 이런 공식을 통해서 partial derivative를 구하면 왜 이 식의 값이 최소가 되는지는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쭉쭉 나오면은 결국은 우리가 더블유 제로의 값, 공식 더블유 제로를 구하는 공식, 그리고 더블유 원을 구하는 공식, 이 두 개의 공식을 우리가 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더블유 제로와 더블유 원을 도출했다고 한다면 아, partial derivative에 대한 설명을 밑에 이 도표를 제가 하나 가져다 놨으니까 어, 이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러면은 우리가 지난 퀴즈에 풀었던 이것, 이, 이것을 위에 있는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식을 이용해서 한번 더블유 제로와 더블유 원 값을 구해보시고 그리고 다른 것도 있어요. 이것도 한번 같이 구해보시기 바랍니다.